경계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성령의 사람도 탐심은 죄야. 지난주에 죄에 대해서 했는데 여러분, 내가 선하게 살라 해도 내 지체 속에 다른 한 법이 나를 죄의 법 아래도 자꾸 잡아가는 거야. 세상이 가만두질 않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도 내가 선을 행하는 줄을 알면서도 악을 행하는 도다. 이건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 지체 속에 다른 한 법이 나를 죄의 법 아래로 사로잡아 갔기 때문에. 그래서 오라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성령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절에 그런즉 그리스도 예수 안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리라. 해방자야. 그래서 자꾸 난 왜 이렇게 죄인이지? 죄에 머물러 가지고 한탄하고 있으면 뭐가 달라붙어? 사탄이 달라붙어요. 그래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삼킬 자를 찾나니. 세상에 나 예수 믿는데 왜 이렇게 안 되지? 자꾸 이래봐. 참 사탄이 달라붙어. 그럴 때. 그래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내 7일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육축이나 네 문화 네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7일에 쉬었으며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인간을 지으신 목적이 여기 있어. 구약적이야. 쉬는 거야. 쉰다는 것은 신약에 오면 어떻게 예수 안에 있는 거고 구약에는 모든 노동을 거쳐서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주신 필요를 여기 구약적 의미를 아셔야 돼요. 모든 걸 지으시고 그날에는 거룩하게 했기 때문에 쉬는 걸 말하는데 모든 피조물이 창조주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며 즐거워하는 이유는 넷째 계명 안식일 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나 여호와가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며 사는 것은 불변이야, 불변. 하나님 안에 있는 자, 예수 안에 있는 자, 불변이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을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 월삭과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이르러 내 앞에 경배하리라. 자, 여기에 그럼 탐심이 뭔가 네이버 사전에 제가 찾아봤어요.
무엇인가 가지려는 과도한 욕망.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어. 과도한. 여러분, 돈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 어디 있어? 돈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니까 일만하게 뿌리가 됐다 하는 거예요. 지금도 과도한 욕망이야. 욕망 없는 사람 없어요. 욕심 없는 사람 없다고. 욕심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 사람에게 욕심이 없으면. 여러분, 욕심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욕심이 없으면 뭐 사는 의욕이 없지. <laughs> 사는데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남의 것을 더 가지려는 지나침이 문제가 있어요. 지나침. 욕망은 다 있어. 지나친 욕망이야. 더 가지 지나친. 여기에서 병폐가 일어납니다. 이것이 국어사전이야. 국어사전인데 그러면 하나님은 뭘 말하느냐? 여러분, 첫째 계명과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열째 계명 이웃이 요 두 넷째 계명이 함께 기둥이 돼서, 그러면 안식일의 계명의 핵심이 무엇인가? 안식일의 계명. 파란 글씨 합독. 그분 안에서 만족함을 누리라는 것이다. 그분에게 마땅히 드릴 경배를 드리라는 것이다. 설교 끝난 거예요. 주 안에서. 왜 바울 사도는 옥중에서도 주 안에서 감사하고 기뻐할까? 하나님이 함께 하니까. 그분에게 마땅히 경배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자, 바울 사도는 여기에서 천지 창조부터 새하늘과 새 땅에도 불변하는 진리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유하는 시간까지 첫째 계명과 열째 계명이 울타리가 되어가지고 하늘과 땅의 계명이 울타리가 돼서 하나님의 최고의 자리에 모시고 사는 것, 그것이 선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는 안식일 계명이 있는데 하나님 안에 최고의 만족을 누리라는 것이, 그것이 믿음이다. 아멘. 하나님 안에서 최고의 만족을 누리라. 그러면은 탐심이 설 자리가 없다. 그래서 탐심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인간의 모든 것을 채우시는 분이고 바울 사도는 예수님 안에서 항상 만족할 수 있었다. 예수님은 나는 생명의 뜸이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 여러분, 목마르지 아니하라는 건 육체의 갈급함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잖아. 근심과 걱정, 뭐 살아가는데 이런 게 없을 수가 없잖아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인생의 모든 가람을 만족시켜주는 거예요.
예수님을 경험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이 교회 나오는 것도 제가 말씀드린 구원받기 위해서 나간다는 게 아니야. 예수님 만나러 나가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 만족하는 것, 그것이 여러분 믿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말한 믿음의 선한 싸움은 뭘까? 믿음의 선한 싸움. 예수님 안에서 만족하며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예수님에 대한 즐거움, 기쁨 속에 살아가는 것이다. 아멘. 그러면 바울은 자족하기를 배웠어요. 바울은 자족하기를. 어떠한 형편이든지 합독하겠습니다. 어떠한 형편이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자, 그럼 여기에서 뭘 한 가지 알으셔야 돼. 바울은 감옥에 있어. 감옥에. 어떻게 자족하죠? 감옥에 있단 말이야. 바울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만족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감옥에 있어요. 바울 사도는 감옥에 있었다. 그런데도 어떻게 자족한다고 말할 수 있었을까? 바울이 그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 안에서 뭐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만족하고. 자, 그러므로 합독, 그러므로 그의 마음에는 탐심이 자리할 자리가 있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 안의 만족과 인간의 탐심을 비교할 수 있겠는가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의 그 기쁨이 어디에 있는지 밝히고 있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하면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내가 궁핍함으로 하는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바울 사도도 사실 스스로 생활비를 스스로 마련해서 전도했던 사람이에요. 바울은 그의 기쁨의 근원이 어딘지를 밝히고 있는데 그는 주 안에서 기뻐했다. 주 안에서 기뻐했다. 또 성경은 내 부모를 어떻게 하라? 어떻게 공경하라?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공경하라. 고기 다, 고기 다 해, 고기. 주 안에서.
바울은 하나님 안에 크게 기뻐한 사람이었고 그는 하나님 안에서 만족했고 믿음에 충만한 사람. 마지막 로마 옥중에서 순교를 당하는 시간까지 내가 이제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쳤다. 내일 모레 참수의 소식이 들려온 거야. 이제 여기서 끝나는 거야, 사명이. 그러면 그가 로마를 변화시킨 거야. 네가 로마의 가이사 앞에도 서야 하리니. 여러분, 예루살렘의 성령의 음성을 듣고 가이사 앞에 누가 갑니까? 바울이 일부러 가려고 해도 못 가. 지금 대통령 앞에도 갈 수 없잖아. 아무나 안 만나주잖아요. 그런데 성령의 역사가 죄인이 돼야지 가이사 앞에 서서 가이사 옥중에서 빌립보, 빌레몬서, 골로새서 4개의 옥중 서신을 보내. 참 바울처럼 고난이 많이 겪었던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가 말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신뢰하는 대상에게 최상의 존경과 경외하는 마음을 돌린다. 그 믿음은 그분이 의지할 만하고 고귀한 존재임을 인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바울은 합독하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기 말하는 모든 것이란 인생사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것을 말하는 것이다. 잘 보세요. 빌립보 4장 12절에 내가 비천에 처할도록 풍부에 처할도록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의 일체의 비결을 배웠도다. 인생사에 일어나는 모든 것을 이겨나가는 것이 뭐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있는 것이다. 여러분, 내게 능력 주시는 것이 무슨 하나님의 썬 파워를 줘가지고 그게 아니야. 내 인생사에 일어나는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 뭐 여러 가지 기쁜 일이든 좋은 일이든 환경 속에서 내가 예수와 함께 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다. 요걸 말하는 거죠. 막 무슨 성령의 능력으로 사람을 일으키고 이걸 말하는 게 아니라니까. 인생사에서 꼭 아셔야 돼. 왜냐하면 빌립보 4장 12절 다음에 저 말씀이 나와. 비천에 처할도 풍부에 처할도 배부름과 풍부와 궁핍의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해놓고 내게 능력 주시면 내가 모든 걸 살 수 있는 것이다. 이 말을 합니다. 그것이 이거죠. 뒤에 나올 거야. 자, 그것이 비천, 풍부, 궁핍, 배고픔, 배부름, 또 질병, 고난, 죽음 등이 여러분 그게 인생사에 일어나는 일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것을 채우시리라. 그 다음에 4장 19절에서 말을 하는데, 내가 가난해서 예루살렘에 보낼 부조를, 헌금을 요청하는 것이 아니야. 그 당시 얼마나 가난했는지 모르겠어요. 그지? 그 시대에, 아니 2000년 전에, 아마 2000년 전에 우리나라는 돌 도끼로 뭐 짐승 잡아먹을 시절이 아니었어요? 그지? 돌 도끼로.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어려운 일은, 자, 합독. 하나님께서 가장 어려운 일은 아들이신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죽음으로 내주시는 일이다. 유일한 독자야. 둘도 없어요. 그래서 만약 사람을 사랑하시는 마음이 그 정도면 우주의 우주 주인이신 하나님이 사람의 유익을 위해 아끼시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자, 합독. 만약 하나님의 사랑이 그 정도라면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사람의 유익을 위해 아끼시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다. 자, 합독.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로마서 8장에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바울은 자족함과 성도들의 사랑은 하나님 안에서의 만족으로부터 흘러나온다. 사랑은 하나님을 만족하면서 흘러나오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사이에는 탐심이 존재할 수가 없는 것이다. 탐심은 예수님께 만족하지 못하는 마음으로 믿음의 정반대에서 위치해 있습니다. 탐심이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하여 예수님의 다른 우물에서 갈증을 채우려 하는 마음이 탐심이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 여러분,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저축하지 못하는 무슨 웅덩이지냐? 무슨 웅덩이일까? 물을 저축하지 못하는 터진 웅덩이. 예레미야 2장 13절. 터진 웅덩이에 물을 아무리 부어봐 마시고자 하는 것은 결코 만족할 수가 없다. 자, 세 번째 정리하겠습니다. 자기의 욕망을 채우기 위하여 예수님 외에 다른 우물에서 갈증을 채우려는 마음이 뭐다? 탐심입니다.
자, 성경은 탐심을 끊임없이 경고합니다. 자, 성경은 끊임없이 녹색, 합독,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다. 우리는 소유를 위해서 얼마나 넉넉하길 소망합니까? 그것은 누구나 있어요. 그래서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대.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그 뒤에는 없을 건데. 아, 있네. 합독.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전도서에서 5장 10절에서 탐심은 사람을 만족시킬 수가 없어요. 탐심은 사람에게 만족을 주겠다고 속삭여. 언제까지 그럴 것인가? 탐심은 사람을 만족시킬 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싹을 트는 것도 싹을 못하게 한다는 거죠. 탐심은 예수님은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기운을 막는 가시 같은 마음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더라. 마가복음 4장 7절 물론 많습니다. 이 말씀이 가시떨기 같은 마음밭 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은 뭐죠? 세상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다. 오늘날도 그런 분 많습니다. 은혜를 많이 받으면서도 세상 재리에 뺏겨서 말씀이 마음에 떨어질 때 세상의 다른 것들에 대한 열망과 탐심이 강해서 씨를 못 맺어. 그래서 탐심은 뭐다? 여러분, 탐심은 죄의 사육장. 바울은 합독하겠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 했어요. 자, 합독. 부자가 되는 것은 잘못이 아니에요. 아브라함도 부자였고 욥은 동방에서 제일 가는 부자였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가장 사랑했지 돈을 더 사랑하지 않았다. 성경은 그 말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과 돈이 비교가 될 수 있는가? 심지어는 그리스도인도 그 마음에도 오히려 돈을 사랑함이 하나님의 영광을 멸시하는 지경에 이르렀으니 세속의 물결이 참으로 거센 시대를 살아간다는 거예요.
자, 성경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고 히브리서 9장 7절에서 말하고, 죽음을 앞두고 있을 때 탐심으로 쌓아올린 모든 것이 허망하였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도 돌아가시고 나면 보마 이런데 돈이 많이 있어, 그지? 꼬박꼬박. 탐심이 민날 드러낸 소망과 참위로가 가장 필요한 그 순간에 탐심은 결코 사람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디모데전서 6장 7절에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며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탐심이 참으로 위험한 것은 그가 영혼을 멸망시키기 때문에. 자, 정리하겠습니다. 결론 내겠습니다. 합독합니다. 탐심을 제거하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에 대한 가치와 기쁨이 탐심보다 훨씬 크다는 사실을 뭐 하는 것이다? 아는 것이다. 합독. 그것은 탐심을 죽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깨달은 때에만. 전체 다시 합독. 탐심을 제거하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에 대한 가치와 기쁨이 탐심보다 훨씬 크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다. 그것은 탐심이 죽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깨달을 때에만 가능하다. 아멘. 합독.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은 탐심이 설 자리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것은 성경은 성령의 사람이라고 말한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다. 기도합니다.